십삼 번 한번 봅시다. 이십 년 삼월 고이 이십일 번이네. Creating a buffer가 무엇인지를 얘기하는 거네. 자, one occasion. One occasion 하면은 무슨 뜻일까? 한때 정도 되겠지. 한 번은 정도 돼. 나는 was trying to explain. 설명을 하려고 했어. 설명을 하려고 하는 중이었어. 자, try to 하면은 노력하다라는 뜻이네. The concept of buffer. 자, 완충지대 정도 해석이 돼. 완충지대. 버퍼 하면은 완충지대. 완충지대에 대한 개념을 설명하려고 하는 중이었어. 누구한테? 나의 아이한테. 우리는 were in a car. 차 안에 있었대. 차 안에 있었고 함께 at the time, 그 당시에, 그때 그 당시 차 안에 있었고 and 나는 try to explain, 설명하려고 했지. 그 개념을. 여기서 the idea라고 했으니까 앞에 있는 the concept하고 같은 얘기겠지. 뭘 사용해서? 게임을 사용해가지고 설명을 하려고 했대. 자, 내가 말했는데, 자, 상상을 해봐. That 이하라고 상상을 해봐. 우리는 had a get to our destination three miles away without shopping. 자, 어, stopping. 멈추지 않은 채로, 멈추지 않은 채로 삼 마일이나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러한 목적지로 가고 있어. 가려고 하고 하- 해야만 해. 가야만 해. Had to니까. 우리는 couldn't predict. 자, 예측할 수 없어. What was going to happen in front of us, around us. 우리들 앞에, in front of는 앞이지. 그리고 around 주위에. 그래서 어떤 일이 어떤 일이 벌어질지, happen to, 어, happen이니까 벌어지는 거지. 벌어질 것인지에 대해서 예측을 할 수가 없어. 우리는 didn't know, 알지 못해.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신호등이 would stay on green, 초록색이 있을지, 음, 초록색으로 머물고 있을지, 또는 만약에 그 차가, 이 우리 앞에 있는 차가 would sudden, 갑자기 put on its brake, 그것의 브레이크를 밟을지 안 밟을지, 뭐 여기서 if는 뭐뭐인지 아닌지가 되겠지. 를 알 수가 없어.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는 의주동, 의주동 이렇게 의미가 되겠지. 음, 간접의문 형태로 두 개가 다 띄고 있어. The only way to keep from changing, 어, 어, crashing. 자, 여기서 지금 keep from ing라고 하는 표현이지. Keep from ing는 무슨 뜻이야? 뭐뭐 하는 것을 막다라는 뜻이지. 자, keep from이 들어가면 이게 keep이 그냥 ing가 들어가면 계속하는 거야. 그지? 계속 동사하다. 근데 keep이 들어가고 from이 중간에 들어가잖아. 그리고 ing가 들어가면 어, 막다란 뜻이 돼. 동사하는 것을 막다. 그래서 전혀 다른 뜻이 되니까 이 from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거 어법에서 시험에서 제법 나와. 그래서 어, 부딪히는 것으로부터 막아내는 유일한 방법은 막아내는 유일한 방법은 was to 뭐 하는 것이다? Put extra space를 주는 거래. 추가의 공간을 주는 거래. 뭐하고 뭐 사이에? 우리의 차와 우리 앞에 있는 차 사이에.
추가의 공간을 둔 거래. 이 공간은 act as 버퍼로서, 완충지대로서 작동을 하게 될 거야. 작동해. 이것은 give us 우리에게 시간을 줄 거지. 뭐 할 시간? 반응하고 적용할 시간. 뭐에 대해서? 어떠한 갑작스러운 움직임에 대해서. 뭐에 대한? 다른 차에 의한, 다른 차에 의한 갑작스러운 움직임에 대하여 적응하고 반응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주게 될 거야. Similarly, 마, 마찬가지로 우리는 can reduce 줄일 수 있어. 뭐를? Friction을 줄일 수 있어. 마찰이란 뜻이지. 뭐에 대한 마찰? Of doing the essential in our work or and lives simply by creating buffer. 버퍼를 만듦으로써 단순하게 우리의 일과 삶의 안에서 the essential 하면 뜻이겠어. 필수적인 일이겠지. 필수적인 일. the에다가 형용사 들어가면은 명사가 되지. 예, 필수적인 일을 하는 것에 대한 마찰을 줄일 수가 있어 라고 얘기하고 있어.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누가 뭐라도 버퍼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지? 근데 이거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 우리 이거 지금 버퍼를 어, 함축의미라고 얘기했는데 함축적인 얘기라고 보기는 힘들지. 여기서는 버퍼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이 되니까. 그래서 버퍼라고 같은 부, 말이 extra space고. 그지? 이러한 것들은 버퍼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우리에게 역할은 이것을 하게끔 해준다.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어, 버퍼의 개념이 지금 우리한테 주고 있는 거는 create buffer 하는 것은 뭐 하는 것이다? 우리가 반응하고 어, 적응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다. 그래서 다음 답은 몇 번일지 한번 보자. 일 번 knowing that that 이하를 아는 것. 학습이라고 하는 것은 is more important than winning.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해. 뭐 이 지금 학습과 승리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었어. 자, always 항상 being prepared 준비를 해야 돼. 예측하지 못한 사건에 어, 준비를 하는 것. 어, 이 번이 답이 되겠지. 지금 여기서는 예측 세워진 연결, 갑작스러운 움직임하고 예측하지 못한 사건 같은 의미라고 볼 수 있겠지. 자, never stopping 멈추지 않는 거야. What we have already started 우리가 이미 시작한 것은 멈추지 않는 거야. 뭐 이런 얘기도 아니었지. Having a definite destination when we drive 우리가 운전을 할 때 definite 확실한 목적지를 가지는 것. 뭐 이것도 아니지. Keeping 유지하는 거, 평화로운 관계 누구하고? 다른 사람하고. 뭐 전혀 상관없는 얘기였어. 그러니까 읽어놓고 보면은 전혀 상관없는 얘기들이야. 그지? 어, 사실 여기에서 보면은 unexpected라고 하는 단어만 놓고 봐더라도 지금 여기서는 이것을 대비하기 위해서 뭐 한다고 그랬어? 완충지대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거든. 근데 지금 unexpected라든가 아니면 위에서 얘기하고 있는 sudden이라든가 이런 단어들이 나타나는 지문, 어, 보기가 이 번밖에 없잖아. 그래서 해석을 하면서 소재적으로 어떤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지 그 대상을 명확하게 한다는 것이 이런 주제류의 문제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자.